안녕하세요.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. 추운데 다 감기 조심하고 계시죠? 저 우쪽 지역에는 봄꽃들 그리고 새순들이 많이 얼은 것 같더라고요. 그래도 잘 살아있어서 조금 늦게라도 꽃도 보여주고 했으면 좋겠어요. 꽃 키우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그 꽃을 키워오고 있는지 아니까요. 저희 집 금낭화입니다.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소개드렸죠. 자연이 만든 가장 완벽한 하트. 대부분 하트들은 뭐 한쪽이 좀 다르기도 하고 그런데 이 금낭화 하트는 정말 좌우가 딱 맞게 너무 예쁜 하트를 만들어줍니다. 그래서 제가 금낭화를 좋아하는가 봅니다. 그리고 이 꽃이 피면은 아래쪽에 저 하얗게 된 부분이 열리는데 그 모습도 참 예뻐요. 금낭화는 씨앗 번식도 잘하고 씨 익으면 그냥 저 자리에 뿌려두면 발아도 아주 잘합니다. 뭐 딱히 해줄 것도 없어요. 잘 번식하는 그런 꽃이 금낭화입니다. 저희 집에 꽃잔디도 좀 많이 있습니다. 바깥 외벽에 작은 쪽 화단에 제가 꽃잔디를 심었었거든요. 그리고 영산홍과 함께 저렇게 지금 살고 있답니다. 안녕하세요. 꼼지꼼지바위솔입니다. 많이 춥죠? 근데 저 위쪽 지역에서 꽃을 키우시는 분들 새싹이랑 꽃이 많이 얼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아무 이상 없이 잘 깨어나길 바랍니다. 제가 이맘때 피는 저희 집 꽃들을 한번 모아봤어요. 작년 꽃도 있고 십 년 전 꽃도 있어요. 이거 금낭화입니다. 제가 주택을 지으면 꼭 심어야 되겠다고 생각한 금낭화 꽃입니다. 자연이 만든 가장 완벽한 하트. 예, 금낭화는 흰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죠. 저는 이렇게 분홍 색깔만 키우고 있습니다. 씨앗 발아도 너무 잘 되니까요. 어, 금낭화는 화분에서도 잘 되고요. 그래서 너무 번지는 게 싫으시면 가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
지금 만개해 있습니다. 금낭화가 지금 제철이거든요. 음, 저희 집에는 또 꽃잔디도 좀 많이 있는 편입니다. 제가 건물 외벽에 쪽 화단이 있어요. 폭이 한 사십, 오십이 채 안 되는 그런 좁은 화단에 저렇게 영산홍을 심고 그 바깥으로 꽃잔디를 심었어요. 지금은 송엽국이 많이 자리하고 있어서 꽃잔디가 예전보다는 줄었답니다. 이거는 흑종초 니겔라 지금 상태예요. 씨앗 발아가 되게 잘 되죠. 저렇게 씨앗 발아해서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. 돌단풍도 여기저기에 하얗게 꽃을 피우고 있어요. 꽃이 저렇게 초록이 위에 하얗게 피어 있으니까 참 예쁘고요. 분홍동백은 지금 막바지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앞에 폈던 것은 다 대부분 시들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한 대여섯 송이가 꽃을 피워주고 있습니다. 예쁘죠, 그죠? 예, 분홍겹동백입니다. 저희 집 매화, 매화는 이제 십일 년 됐네요. 저희 집 이사, 주택 지어서 이사한 기념으로 아는 분께서 상당히 큰 매화나무를 주셨어요. 그거를 제가 지금도 잘 키우고 있답니다. 많이 잘라주고요. 매화나무 안 자르는 사람은 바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열심히 잘라가면서 키우고 있습니다. 매화는 꽃들이 하나도 없을 때 저렇게 맺히는데 꽃봉오리가 참 예뻐요. 하얗고 빨갛고 해서 늘 카메라를 들고 싶어 합니다. 매발톱도 지금 많이 피어 있어요. 저렇게 돌틈 사이에서, 계단이에요. 계단 틈에서 나서 피고 있습니다. 제가 항상 자랑하는 저희 집 옥상 화단의 무스카리입니다. 무스카리는 화분에 키워도 예쁘더라고요. 네, 저렇게 화단에 모아 키워도 이쁘고요. 노지 활동 잘해, 번식 잘해, 어, 아무것도 손댈 게 없는 너무 수월한 그런 꽃이 무스카리가 아닌가 싶어요. 무스카리 싫어하시는 분들은 싫어하시더라고요. 저는 저렇게 보라색으로 모아서 딱 심어 놓으니까 되게 예쁘게 느껴졌어요.
예쁘지 않나요? 작은 꽃들이 모여서 한 무더기 피어 있는 그런 무스카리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요렇게 미나리밭도 만들었어요. 반찬할 때 쓰려고요. 고명으로도 쓰고요. 예, 미나리 잘 크고 있습니다. 집 주변에는 민들레도 너무 많이 피었어요. 노란색, 흰색, 정말 민들레가 많이 피어 있더라고요. 이거 아시나요? 이거 뱀딸기 꽃이에요. 의외로 뱀딸기가 꽃도 예쁘고 그리고 열매도 예쁘죠. 그런데 번식력이 너무 강해서 제가 볼 때마다 많이 뽑아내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어, 꽃도 참 예쁜 편이고요. 그리고 요렇게 열매가 맺힌답니다. 어떤 분들이 저거 있으면 뱀 온다고 막 그래서 제가 제거했는데 믿거나 말거나입니다. 이제 복수초 꽃은 한두 송이 남고 다 졌어요. 제일 이른 봄에 환하게 피어서 정말 봄이 오고 있다 하는 것을 알려주는 그런 복수초 꽃이죠. 네, 저희 집에 처음에 복수초 한 포트 심어서 그게 번지고 번지고 해서 지금은 상당히 넓게 퍼져 있답니다. 복수초도 뭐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, 그리고 스스로 씨앗으로 번식도 잘하는 그런 꽃입니다. 딱히 씨앗을 받을 필요도 없어요. 그 자리에 떨어지게 놔놓으면 그 자리에서 작은 새촉들이 올라오고요. 저희 집 현관 앞에 있는 설구화입니다. 설구화도 딱 십 년, 십일 년 됐네요. 많이 핍니다. 한번 잘라주니까 가을에 또 부분적으로 피더라고요. 요렇게 탐스럽게 핀 건데 이게 한 몇 년 전 것 같아요. 그 옆에 화분을 보니까요. 점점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는데 설구화도 참 좋죠. 꽃 이쁘고요. 그리고 한 무리 같이 피워주니까요. 아, 무스카리 옆에 여기 원종 튤립이 있네요. 요런 것도 같이 키우고 있답니다. 수사해당화 꽃이죠. 예, 이 꽃 참 색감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자연은 어떻게 이렇게 이쁜 색깔들을 만들어낼까요? 참 신기하면서도 볼 때마다 저 예쁜 분홍에 반한답니다.
이제 수선화들은 살살 지고 있어요. 저희 집에 저렇게 꽃이 큰 수선화 종류 두 종류하고 꽃이 작은 수선화가 살고 있어요. 이 수선화는 좀 해거리를 해요. 어떤 해는 좀 많이 피고 어떤 해는 좀 적게 피고 그렇게 한답니다. 주황이 들어있는 것도 예쁘죠. 저 꽃들이 다 저쪽으로 보고 있어요. 해를 향해서 돌아가더라고요. 이거는 때때 아때때 작은 수선화입니다. 작은 수선화도 모여 피니까 예쁘더라고요. 물론 한두 촉 있는 화분에도 예쁘겠죠. 저희 집에는 많이 모여서 피고 있어요. 이게 제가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키 작은 아이리스 제일 처음에 심고 한 두 번째 해쯤 꽃핀 모습인 것 같네요. 촉 별로 없죠, 그죠? 제가 색깔별로 두 포트씩인가 한 포트씩인가 샀어요. 한 포트 샀는지 두 포트 샀는지 하여튼 대여섯 포트를 샀는데 지금 저렇게 되어 있고요. 지금은 저거보다 더 많이 번져 있습니다. 저게 탐보라고 있고 한 거 보니까 작년이나 재작년 모습인 것 같아요. 지금은 저렇게 피어 있습니다. 이게 올해 사진인 것 같습니다. 조팝도 이렇게 꽃이 많이 맺혀 있어요. 곧 다음 주쯤 날씨가 따뜻해지면 피지 않을까요? 너무 많이 꽃이 피는 그런 것이고요. 크리스마스 로즈는 어, 핀 지가 조금 됐는데 저 상태로 한 오, 육월까지 가요. 잎만 약간 퇴색되어서 그 안에 씨가 다 연글고 씨가 떨어질 때까지 저 모습을 그대로 유지해 준답니다. 그래서 크리스마스 로즈 한번 키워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아래쪽을 향해서 피니까 꽃을 보고 사진을 찍으려면 늘, 늘 카메라를 저 아래쪽에 갖다 대야 된답니다. 크리스마스 로즈는 조금 높은 곳에 심으면 꽃을 제대로 볼 수 있어요. 어, 처음에 제가 제일 처음 드린 색깔은 저 색이고 지금은 한 세 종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크리스마스 로즈도 참 강하고요. 노지 월동 잘 되고 저렇게 지금 많이 퇴색된 모습이죠. 저기 지금 시기적으로 꽤 된 그런 모습이에요. 퇴색되어서 그대로 있습니다. 지금 저희 집 거실에서 아직 밖으로 못 나가고 있는 한련화입니다. 한련화 지난 가을에 씨가 떨어진 그런 것을 몇 개 주워다가 꽂았더니 지금 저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저는 살아있는 개는 무서워서 못 키우고 이렇게 살아있는 듯한 개는 두 마리를 키우고 있답니다.
여기까지가 저희 집 봄꽃 정원 모습이었어요. 편안한 밤 보내시고요. 늘 제 채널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진심으로요. 또 뵐게요.